안녕하세요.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할 곳은 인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신축 단독 건물 임대입니다. 곧 준공이 완료되는 신축 건물로 공장 및 창고 임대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단독 건물 1층 임대로 약 70평이며 층고는 6m입니다. 아직 바닥 에폭시 작업하기 전 모습입니다. 곧 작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호이스트 설치할 수 있도록 까치발 되어 있고 입구 쪽 화장실 있습니다. 공장 및 창고 임대 모두 사용 가능한 송림동 신축 단독 건물 임대입니다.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